자, 나이가 들면 우리 몸에 힘이 부족해지고 근육이 조금 없어지는 것 같잖아요. 근데 그거 팩트 맞아요. 자, 30대부터 점점 근육이 줄어들기 시작하다가 70이 되면 20대 근육량이 딱 절반만 남거든요. 와, 이거 근력 운동 꼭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저희와 함께 이 운동을 함께 해주신다면 튼튼한 하체를 비롯한 우리 전신 체지방 관리까지 one solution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해보시죠. 자, 첫 번째 동작은요, 편안하게 앉은 상태에서 한쪽 발을 뒤쪽으로 살짝 보내주시면 돼요. 싱글 레그, 한 발 일어서기예요. 여기서 상체를 앞으로 약간만 기울여 주신 다음에 스탠딩, 오케이. 내려갈 때는 조금 안전하게 이렇게 내려가시면 돼요. 제가 세팅이라고 하면 상체만 살짝 기울여 주시면 일어서세요. 오케이. 이렇게 가요. 다시 천천히 내려가고요. 다시 세팅하면 어떻게 상체 기울이고 스탠딩, 오케이. 다시 내려가시고요. 괜찮죠? 자, 세팅, 턱 당기고 스탠딩, 바로 다시 천천히 내려가. 한 번만 더 할게요. 자, 세팅, 스탠딩, 오케이, 그만. 자, 다리 교체하고요. 한 발 일어서기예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반대쪽 발을 뒤쪽으로 보낸 다음에 오케이, 세팅, 스탠딩, 내려가서 준비하고요. 의자에 살짝 걸터 앉아야 돼요. 세팅, 스탠딩, 다시 다운. 자, 바른 자세, 상체만 살짝 앞으로 기울이면 여기가 늘어나는 느낌 나요. 스탠딩. 다시 천천히 내려가고요. 다시 앞으로 몸 기울이죠. 천천히 up. 다시 바로 마지막 내려가 세팅, 스탠딩. 오케이. 와. 자, 의자 옆으로 이동하셔가지고요. 한 발 데드리프트와 knee touch까지 가져갈 건데 의자를 안전하게 딱 견착시켰죠. 발을 뒤쪽으로 살짝 보냈다가 올라오면서 살짝 가볍게 터치, 그리고 다시 내려가서 동작이 약간 깔끔하고 도도하게 진행되는 느낌이 날 거예요. 지금 동작을 계속하면서 발바닥이 계속 꿈틀꿈틀거리면서 내 몸이 불안정해진 그 상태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만들 수 있을까? 플러스 하체 근력 운동 같이 해요. 바로 자, 반대쪽으로 넘어오셔가지고요. 자, 헷갈리면 안 돼요. 의자에 가까이 가져간 손 그쪽 발이 뒤로 빠지는 거예요. 그죠? 천천히 숙였다가 일어나면서 터치. 상체 과도하게 많이 안 숙여도 괜찮아요. 올라와서 무릎 과도하게 많이 안 눌려도 됩니다. 이런 동작을 계속 해 나가면서 우리 몸이 꿈틀대는 걸 조금 더 안정적으로 잔잔하게 조금 만들어 줄 거야 라 생각하시면은 우리의 균형 감각을 훨씬 더 좋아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그만. 자, 그 다음 동작은요. 자, 의자에 팔꿈치를 두시고 마운틴 클라이머와 몸을 비틀어주는 동작을 같이 할 거예요. 자, 올라와 볼까요? 몸을 트위스트 하면서, 그쵸? 자, 왼쪽 무릎으로는 오른쪽 팔꿈치 쪽으로 터치할 거야. 꼭 터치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무릎이 그쪽 방향을 향해 갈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One, two, 그쵸? 다시, 그렇죠? 다시 그렇게 하시면 돼요. 오케이? 유지하시면 돼요. 다시, 후. 무릎이 올라가면서는 계속 제가 요구드리죠. 호흡을 계속 후, 그리고 후 내쉬면서 가시면 돼요. 오케이, 그만. 자, <laughs> 몸통을 약간 이렇게 쥐어짜는 듯한 느낌이 나죠. 자, 그 다음은 크런치인데요. 무릎을 당기면서 등을 약간 동그랗게 말아준다는 느낌. 다시 천천히 내려가서 한번 홀드, 홀드. 동작이 쉽지 않아요. 자, 힘내시고요. 반대쪽 무릎 올리면서 등이 하늘 방향으로 계속 솟아난다는 느낌. 다시 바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다시 천천히 내렸죠. 다시 한 번만 더 무릎 쓱 올려가지고요. 몸통을 <laughs> 이쪽으로. 오케이, 그만. 자, 그 다음 동작 로테이션이죠. 자, 동작 먼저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서요, 골반만 살짝 옆으로 좌우로 이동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출발할게요. 자, 몸을 너무 과도하게 움직이지 말고요. 약간 괜찮아요. 살랑살랑 느낌 괜찮아요. 근데 엉덩이를 너무 한쪽 측면으로 많이 보내려고 과욕을 내다 보면은 어깨가 이렇게 많이 구겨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움직임이 너무 많아요. 조금만 보내세요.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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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가세요. 조금만. 1, 2, 3, 후, 후, 후. 많이 안 가도 됩니다. 많이 안 가도 됩니다. 오케이, 그만. 자, 많이, 많이 안 가셔도 돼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몸통이 조금씩 움직여도 상체 정렬을 딱 갖추게 되면 무조건 도움됩니다. 자, 버피 동작 갈 거예요. 세팅이에요. 한 발씩 움직여 볼까요? 뒤쪽으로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잠깐 기다리시고요. 발만 뒤로 먼저 보내요. One, two, hold. 발 in out. 벌리고 벌리고 모으고 모으고 홀드. 다시 앞쪽으로 one, two. 이까지가 풀 버전이에요. 다시 연속 동작. 벌리고 벌리고 모으고 모으고. 오케이, 그만. 오케이. 자, 저희 한 바퀴 돌았어요. 이제 다시 첫 번째 동작 싱글 레그로 일어서기. 발 뒤쪽 보냈죠. 앞으로 기울이고 세팅, 스탠딩, 후. 다시 내려가서 여유를 조금 가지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몸을 앞으로 기울였죠. 스탠딩, 후. 다시 내려가고요.
자, 한 발의 균형 감각을 계속 유지하면서 가셔야 돼요. 기울였죠? 스탠딩, 후, 내려가시고요. 한 번만 더 할게요. 기울이고요. 스탠딩. 오케이. 저 이거 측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발 바꾸셔야 돼요. 자, 걸터 앉으셔야 돼요. 걸터 앉으셔야 돼요. 발 뒤로 보냈죠? 기울이고요. 스탠딩, 호흡을 내쉬면서 후. 다시 내려가죠. 다시 기울이는 게 먼저. 스탠딩, 후. 그래서 일어날 때 몸이 약간 위태위태한 느낌이 날 수 있어요. 천천히 기울이죠. 스탠딩, 후. 한 발 근력 중요합니다. 앞으로 오시고요. 일어날까요? 후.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합니다. 자, 정렬 지켜야 돼요. 턱 당겨야 돼요. 스탠딩. 오케이. 자, 한 발로 한 발로 버티면서 균형 잡고 knee up까지. 다시 1, 2, 3, 후. 무릎을 많이 안 올리셔도 괜찮아요. 안정적으로 올리는 게 훨씬 더 중요해요. 자, 손목에 힘 빼세요. 불편하게 과도하게 힘 안 주셔도 괜찮아요. 후. 다시 1, 2, 3, 1, 2. 천천히 하셔도 돼요. 1, 2, 3. 마음이 엄청 급하세요. 괜찮아요. 다시 1, 2, 3, 1, 2, hold, hold. 그만. 뒤쪽 오세요. 여러분들 너무 급하게 할 필요 없어요. 좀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하세요. 여러분들 단순하게 땀을 많이 흘리게 하는 동작이 절대 아니니까. 의자에 안정적으로 지지했죠. 그 다음에 knee up하고 잠깐 기다리셔야죠. 그래야지 발바닥이 이렇게 꿈틀대면서 안정성을 가져가죠. 천천히 뒤로 가서 1, 2, 3. 다시 올라와서 후. 다시 내려가고 1, 2, 3. 다시 와, 운동해보시면 여러분들 즉각적으로 내가 좀 건강해지는 게 바로 날 거예요. 다시 올라오고 다시 오케이 그만. 자, 저희 네 가지 동작만 하면 돼요. 자, 안 쉬었죠? 자, 플랭크 하시고요.
재밌습니다.
자, mountain climber twist 버전이에요. 하나, 둘, 하나, 둘. 어떻게? 무릎을 반대쪽 팔꿈치를 향해 이렇게 갈 수 있도록 계속 계속 이렇게 도전하는 거예요. 굳이 터치 안 해도 괜찮아요. 어깨가 너무 구겨지지 않도록 유의하시고요. 호흡을 후, 오케이, 후, 그만.
자, <laughs> 우리 몸이 까베기처럼 이렇게 꼬아가면서 동작하니까 쉽지가 않아요. 그죠? <laughs> 크런치도 어려워요. 할 수 있어요. 자, 준비하시고요. 이거 끝 지점에서 살짝 버텨주셔야 되는데 되겠습니까? 여기서 바로 돌아가고요. 한번 홀드하고요. 한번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요. 호흡을 후 내쉬면서 당깁니다. 약간 버텨줘야 돼요. 버텨줘야 돼요. 다시 돌아가고요. 한 번씩만 더 할게요. 잠깐만 홀드하고요. 한 번씩만 더 할게요. 출발, 버티고요. 여기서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다시 돌아가고. 자, 목을 너무 꺾으면 안 돼요. 출발! 끝까지! 오케이. 자, 이번에는 다시 로테이션 갈 건데 제가 계속 말씀드렸어요. 몸을 막 너무 많이 이렇게 흔들려고 노력 안 하셔도 돼요. 1, 2, 3, 1, 2, 3. 한쪽, 한쪽, 한쪽. 하지만 발끝은 계속 콕 세워 놓으셔가지고요. 몸이 어느 정도 정렬이 갖춰진 상태에서 하려는 노력을 주셔야 돼요. 그래서 계속 호흡을 계속 교환하고 계시죠. 후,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면서 오케이. 자, 저희 마지막 동작은 버피. 다 왔습니다. 자, 일어서지 말고요. 두 발을 의자 발에 가까이 두셨죠. 팔꿈치로 의자를 밀고 계시는 거 유지하시고요. 턱 당기고 정렬이 쫙 갖춰진 상태에서 발 갑니다. 1, 2, 3, 4, 5, 6, 7, 8 hold. 두 번만 더 갈게요. 준비하고요. 출발. 1, 2 벌리고 벌리고 모으고 모으고 안쪽으로. 마지막 출발. 1, 2, 3, 4, 5, 6, 7, 8. 오케이. 와!
땀이 납니다.
<laughs> 오늘 했던 동작 근력과 밸런스가 모두 갖춰진 거니까 잊지 마시고요.
<laughs>
매일매일 도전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복근도 있고. <laughs> 수고했어요. <laughs>
Haunted by your voice in my mind.